네. 널, 널 겁먹지 말고 일어나. 도망칠 필요는 없어.
저 바이브레이션만 빠지면 너무 완벽한데.
네. 아, 이게 왜 자꾸 들어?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도망칠 필요는 없어. 도망칠 필요는 없어.
오케이, 넘어갈게요.
네. 흔들릴수록 난 커져.
예, 끝에만 되게 샤 하면 돼요. 섹시한 느낌으로.
네. 흔들릴수록 난 커져.
요거 너무 좋은데 욕심을 딱 두 번만 더 보내볼게요.
네. 흔들릴수록 난 커져.
오, 이것도 좋은데?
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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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오케이, 넘어갈게요.
너, 너, 너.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느낌을 내줘야 앞에 락스러운 느낌이 나니까.
네. 너 모든 걸 다 걸고 싸워 한번.
밑에서 끌어올려야 돼요. 완전 흉통에서.
너, 너, 너,
어, 그렇죠. 그 느낌이에요. 거기서 미는 거야, 앞으로.
너 모든 걸 다 걸고 싸워 한번. I love my life. 태어나 we gonna fly.
꺾는 게 좀 급해요.
We gonna fly. Yeah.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 노래를 살렸네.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 브릿지 중에서도 아예 그 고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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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a be the one that you want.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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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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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a be the one that 뭘 망설여 네 안에 모든 걸 쏟아내봐. I'ma be the one that you want, yeah, yeah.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결국 해냈습니다. And it's feeling not me worth it.
If you think I cannot survive, 지켜봐 what I do, yeah. Honey's building, I'm worth it. If you think I cannot survive, 지켜봐 what I do, yeah. Honey's building, I'm worth it. 선생님, 그 뒤에 톤이 나왔어요? 아니면 앞에 걸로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If you think I cannot survive, 지켜봐 what I do, yeah. Honey's building. 네, 이제 내 거야 my yeah. 내 에너지 아직 멀쩡해봤지. 이제 내 거야 my yeah. 내 에너지 아직 멀쩡해봤지. 봤지, 네, 봤지. 이제 내 거야 my yeah. 내 에너지 아직 멀쩡해봤지. 네, 네, 괜찮습니다. 때론 불안한 게 많아. 눈앞을 가려 모든 게. 네. Wrong thing, wrong thing, wrong thing, wrong thing. Chasing the my dream. 맞췄어 one, 맞췄어, 맞췄어 one shot, yeah. 맞췄어 one shot, yeah. 맞췄어 one shot, yeah. 네, 고생하셨습니다. 상처난 자리, 깊은 한숨이 나의 감정을 좀 숨겨줘. 자리, 깊은. 네, 알겠습니다. 자리, 네, 네. 어, 느낌 알았어요. 상처난 자리, 깊은 한숨이 나의 상처난 자리, 깊은 한숨이 나의. 네네. 깊은 한숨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예요. 한숨이. 아, 느낌 알았습니다. 깊은 한숨이 나의 감정을 좀 숨겨줘. 나의 감정을 좀 숨겨줘. 네, 게이. 헤. 저 question이 있는데요. 붉게 이 소리로 할까요? 붉게 물들었다 이걸로 할까요? 앞에 걸로 알겠습니다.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붉게 물들었다, 붉게 물들었다. 가끔은. 근데 멍들었다 앞에 뭔가 이상한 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 가슴 속에 묻어. 그 혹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 때 그거 어떻게 이어갈까요? 지금 제가 방금은 찍어서 했는데 오를 시원한 바람이 오는 날 이렇게 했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는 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추억들이 가끔만 하죠. 이렇게요. 네, 저희 고음 되게 열심히 연습했지만 가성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많이 브레시한 게 나으신가요? 와가 있고요. 와 이것도 있어요. 전게 나은 것 같아요. 네. 어떡하죠? 와, 와, 라타타타라 타타 타라라라 타타따라 타라라 타타 타라 타타타. 고생하셨습니다. 예. 니까 그때 긴 터널을 지났다 몇 개나 뛰어넘었다 눈물이 마른 새도 없었다. 그날은 추억으로 남길 테니까.
뭐 금방 끝나겠는데요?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잘하는데? 그 여기 예, 그때 긴 터널을 지나 여기 그때 긴 터널은 널에서 널 연음 확실히 들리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브라토보다는 그러니까 좀 끊고 늘리고 하는 그 맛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그때 할 때 그 톤이 그 준현 씨 톤에 비해서 좀 더 묵직함이 있거든요.
네.
그 느낌으로 쭉 갔으면 좋겠어서 한번 들어보세요.
네. 긴 터널은 지났다.
요거 박자감이랑 그 끊는 텐션만 딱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톤 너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늘 새도 없었던 그날은 추억을.
들어볼게요. 그날은부터는 이제 호흡이 살짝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준현 씨 소리는 지금 너무 단단하고 좋긴 한데 거기서 뭔가 좀 더 투박한 느낌이 나야 뭔가 좀 더 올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볼게요.
네. 네. 그때의 긴 터널은.
좋다. 들어볼게요. 네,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러고 또 혹시 아쉬운 부분 있을까요?
네. 저 새는 괜찮고요.
네.
없었던이랑요, 던.
네.
그리고 뒤에 추억을 로부터 해가지고 남을 테니까가 조금 네, 지- 지저분하게 들리는 것 같아서.
일단 그러면 던부터 찍어볼게요.
네. 나는 추억으로 남을 테니까
좋다, 들어볼게요.
네. 남을 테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 계절 아니면은 그때의 긴 터널 끝났습니다. 화이팅! 네, 들립니다.
저희 지금 이제 시작해도 된다 하셔가지고 인트로 한번 그냥 편하게 드릴게요.
네. 네.
내 눈에 널 담아 세상을 비출게. 힘들면 잠시 쉬어도 돼. Just take it slow. You and I.
오케이, 주인님 목 좀 푸셨어요?
네.
오케이, 저희 인트로부터 한번 잡고 갈게요.
네.
Take it slow. 음,
오케이, 지금 느낌도 keep 하는데요.
네.
앞에 우 들어갈 때 있잖아요.
네.
그 우, 그 확 옥타브 뛸 때 조금 끊기는데 그 끊기는 느낌만 조금 잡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slow 할 때 slow가 조금 더 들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Take it slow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작곡가님, 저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어, 마음에 드실 때까지 다 해본 다음에 쭉 일단 다 녹음을 하고 거기서 고쳐가도 될까요?
네. 네네.
제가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
Just take it slow. You and I.
음, 지금 음은 충분히 잘 올라가고 너무 좋은데 이게 곡이 지금 조금 발라드 곡이라 지금보다는 좀 그 악센트를 좀 빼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이게 지금 너무 가면 알앤비 곡처럼 될 것 같아서.
아, 네. 아, 네네.
Just take it slow. You and I.
아, 요런 느낌이 훨씬 접근이 좋거든요.
네.
요,
내 길을 꿋꿋이 피던 너 천천히 가도 돼. 우리의 날들로 가득할 테니까.
음흠, 요거는 더 좋고 한 두세 개에서 그냥 베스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테니까.
오케이, 올라갈게요.
네.
Oh, you and I.
앞에가 지금 딱 완벽하게 발음이랑 다 좋은데 힘이 일정해서 좀 더 강약을 살짝만 넣으면 더 완벽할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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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그대로 눈을 감아. No.
이렇게. 와, 너무 잘했어요 이거 진짜.
네.
오케이,
You and I.
들어올게요. 모니터 할게요.
네.
Oh, you and I.
어, 일단 이걸로 할게요.
네.
그대로 멈출 시간에 나와 함께 피어나.
어, 모니터할게요.
네.
Good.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준현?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래 기다렸죠?
네, 맞습니다.
미안해요. 네.
멈출 수가 없어 우린 no limit life.
다시 한번.
마마마 마마마 멈출 수가 없어 우린 no limit life.
오케이.
I don't need a break, never limit life. I need I can't breathe.
좋아요. 이런 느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저, 저 black music을 너무 좋아해서 이런 느낌 되게 좋거든요.
네.
이런 거 잘 살리면 더 멋있어질 것 같아요.
네, 세 번만 더 해봐도 될까요?
오케이.
네, 네.
I'm feeling alright. I'm feeling alright. I'm feeling alright.
고생하셨습니다. 십 분조차 녹음하러 왔습니다. 녹음을 수도 없이 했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 선생님인데 못하면 너무 창피한 그림 나올 것 같거든요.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받침을 뺏겨도 그때 같은 날 그래 너 없이
오케이.
그래 너 없이 어떻게 살아.
오케이. 릴렉스하게. 알겠습니다.
그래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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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없이 그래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뒤에 거 붙일게요. 자, 녹음 이 차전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흥분해갖고 부담이 많이 되네요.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잘 불러야 되니까.
내게로 다가온 사람
편안하게 배로 한번 내보죠.
내게로 다
비슷해요.
오케이.
좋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처음부터 그냥 다시 해볼까?
네.
오케이.
내게로 다가온 사람
이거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느낌 좋았어요.
네.
뒤에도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네.
네.
내게도 나타난 사람
나쁘지 않아요.
아, 아, 그래?
잘한 것 같아.
연습하셨던 느낌 생각해서 한번 다시 해보세요.
네.
지나온 우리 계절 사이에
지금 그게 너무 좋아요.
아, 해보겠습니다.
네.
지나온 우리 계절 사이에
다시 해볼까요?
네.
지나온 지나온 우리 계절 사이에 십 분조차도 다 내게.
너무 좋았어요. 네, 그 네 개 지금 처리 너무 좋고요. 조차의 그 비브라토 아까는 좀 지금 훨씬 좋아졌는데 조금 더 넣어볼게요.
네.
조차도 다 내게.
너무 좋아요.
오케이, 해볼게요.
십 분조차도 다 내게 받아들여면.
지금 괜찮지 않았어요? 모니터링 한번 해볼게요.
모니터링 한 번만.
예. 십 분조차도 다 내게.
오늘 십 분조차 녹음 끝났고요. 첫 번째 금준현의 수록곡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나 진짜 오늘 노력했다. 파이팅!
Let's go 녹음맨. 내 웃음에 또 넘어가 yeah, yeah.
감독님 혹시 이거 그 니가 꼭 있어야겠죠? 저 있어도 상관없고 저는 네.
넘어가 yeah, yeah.
네? 어 저도 이거 짧 저도 담백하게 하고 싶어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My pride, my prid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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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pride.
이렇게요.
My pride.
아, 네, 알겠습니다.
Kill my pride, my pride, my pride, my pride.
My pride. 네, 저도 좋습니다.